쁘니쁘니 안녕하세요. 오늘은 임금체불 시뮬레이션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할 건데요. 제목부터 재밌어 보여서 깔아봤어요. 시작할게요. 시작! 최진호라는 분의 이름이 자동으로 써져 있네요. 뿌니로 수정. 당신은 오늘부터 밤소프트에서 일합니다. 임금은 15만원으로 매주 지급이 됩니다. 출근은 9시까지, 퇴근 시간은 저녁 6시입니다. 회사 사정이 힘들면 임금이 밀릴 수 있습니다. 당신은 죽을 각오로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이거 도장을 찍어야 하나요? 일단 도장을 찍을게요. 아, 도장도 죽을 사 모양이에요. 예. 이 게임의 목적은 간단하게 두 가지입니다. 생존 그리고 사장에게 복수. 게임은 자동으로 진행이 된대요. 체력이 바닥나면 사망하게 됩니다. 이벤트가 발생하면 시간이 정지하고 선택 또는 확인을 하면 계속 진행이 됩니다. 정보 버튼을 누르면 자신과 사장의 능력을 볼 수 있습니다. 스킬 버튼을 누르면 잉여력으로 스킬을 배울 수 있대요. 중요한 요소래요. 적절한 스킬을 배우길 바랍니다. 아이템 버튼을 누르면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속도 버튼은 1배속, 2배속, 3배속 이런 게 있고요. 시스템 버튼, 음량 조절, 게임 포기, 타이틀 이런 게 있대요. 일단은 빠르게 해볼게요. 잉여력을 기술, 스킬을 배워볼 건데요. 지식, 생활, 의학, 재무, 육체, 초능력? 범죄 이런 게 있는데 초능력 한번 배워볼게요. 사망 후 자신의 잉여력이 더 많이 전달된다. 사망을 하게 되면은 잉여력을 전달할 수 있나 봐요. 순간이동, 퇴근 스킬. 오, 이거 좋은데요? 물만 먹고도 체력이 회복된다. 일단은 순간이동 한번 해볼게요. 아, 부족하구나. <laughs> 둘리 모양으로 얼굴이 바뀌었어요. 이게 집에 있을 때는 체력이 플러스 1이고 밖에 나오면은 마이너스 1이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노란색이 잉여력인데요. 잉여력이 다 모이면 여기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그럼 클릭을 하면 이제 얘를 스킬을 배울 수 있나 봐요. 일단 저는 순간이동으로 할게요. 이건 뭐지? 재판 승소율이 증가한다. 현재 승소율 50%. 어허. 그리고 의학? 이것도 좀 궁금해서 해볼게요. 사장을 재우고 퇴근한다. 주말에 붉은 소 연계를 만들 수 있다. 이건 뭘까요? 쇼핑? 오, 붉은 소 체력이 20 회복된다. 좋은 거였네요. 50, 100, 200 이런 식으로 있네요. 허수아비 자신 대신 앉혀두고 퇴근할 수 있다? 와, 이거 좀 탐나는데요? 비상식량. 오, 잉여력이 10% 10 증가하고 25, 50, 복권 구입할게요. 사표 1000만 원이래. 일단은 했고 잉여짓을 좀 해볼게요. 복권 좀 쳐. 꽝입니다. 일단은 저는 이거 하고 레벨업을 했고요. 얘는 뭐지? 약의 효능을 증가시킨다 뭐 이런 게 있어요. 아르바이트 10만 원을 벌었대요. 와, 첫 번째부터 이렇게 돈을 주질 않아요. 일단은 참아볼게요. 옷이 바뀌었어요. 갑자기 몸이 안 좋아졌다. 조퇴한다.
아니, 이 자식이.
아니, 이 자식이. 퇴근하기 위해서는 퇴근 스킬을 익히거나 퇴근용 아이템 구입. 이거 허수아비 그걸 말하나 봐요. 또는 고향을 방문해서 아는 친척을 늘려야 합니다. 나는 순간이동 <laughs> 해볼게요. 제발! 오, 통했어요. 그리고 잉여력은 이렇게 집에 있을 때 20 올라가네요. 누군가 흘린 지갑을 발견했다. 10만 원이 들어있는데 가진다. 실제로는 가지지 않지만 게임이라서 가진다를 선택했어요.
가진다. <laughs> 옷이랑 머리 바뀌었어요. 좀 귀여운데요? 일단은 사장을 재우고 퇴근한다. 이거를 레벨업을 시킬게요. 정전. 어둠을 틈타 퇴근합니다. <laughs> 방문 판매원? 이건 뭘까요? 아까 쇼핑에서 봤던 게 있네요. 잘 가세요. 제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붉은 소 4개를 만들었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잉여짓. 와, 또 밀렸어, 또 밀렸어. 일단은 참을게요. 이거 했고, 얘는 병에 걸릴 확률을 낮춘다, 이런 게 있는데, 일단은 범죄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게요. 오, 91세 친척을 한 분 알게 되었대요. 나는 한 번만 더 참을게요. 상점에서 물건을 훔쳤습니다. 붉은 소. 찔리는데요? 잔다. 잤더니 지하철이 끊겼어요. 택시를 탄다. 일단은 이제 고소를 할 준비를 할게요. 빚쟁이 일단 조용히 있을게요. 잉여력이 다 차면은 저는 이제 이 승수율 이거를 레벨업을 시켜볼게요. 55%로 증가를 했고요. 엔딩 스킬 마스터하면 사장을 <laughs> 초능력으로 해치울 수 있대요. 체불액 300만원 이상일 때 가능하다네요. 너무 웃긴데요? 잘 가세요.
아니, 이 자식이.
퇴근한다. 오, 이제 이게 생겨났어요. 친척이 돌아가셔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바로 그렇다면 할 수 없지. 주가가 폭등했대요. 식중독. 밥을 먹고 나서 배가 아파졌다. 일단은 아이템을 써야겠어요. 회식, 사장이 술 마시러 가자고 합니다. 이럴 시간에 돈이나 주세요. 거절해야죠.
아니, 이 자식이.
순간이동 이번엔. 예. 일단은 복권을 살게요. 지금 제가 28,000원이 있는데 어차피 인생 한 방이니까 28,000원치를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꽝이 나왔습니다. <laughs> 또르르. 돈이 부족하대요. 물을 먹고 걸어서 출퇴근을 해야 합니다. 휴식. 고소한다! 예. 승소. 이럴 수가 내가 지다니. 할 수 없지. 자. 뜨르르릉. 찝찝한 결말? 엔딩 감상이 생겨났네요. 1년 출근, 찝찝한 결말, 100만원 이상, 150만원 이상, 200만원 이상 이런 게 있네요. 사풀 사용도 있고요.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신없게 했는데요. 시간이 가지 않을 때 하면 시간이 금방 가는 게임인 것 같아요. 조작법도 되게 간단하고 재밌게 되게 게임을 즐겼는데요. 저는 이따가 또 결말이 여러 개가 있어서 어떤 결말이 나올지 다시 게임을 한 번 더 해볼 예정이에요. <laughs> 혹시라도 원하시는 게임이나 게임 스타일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